참 예수님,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부활 제오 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사도들과 원로들은 온 교회와 더불어 자기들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뽑아 바오로와 바르나바와 함께 안티오키아에 보내기로 결정하였다. 뽑힌 사람들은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인 바르사바스라고 하는 유다와 실라스였다. 그들 편에 이러한 편지를 보냈다. 여러분의 형제인 사도들과 원로들이 안티오키아와 시리아와 킬리키아에 있는 다른 민족 출신 형제들에게 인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몇 사람이 우리에게서 지시를 받지도 않고 여러분에게 가서 여러 가지 말로 여러분을 놀라게 하고 정신을 어지럽게 하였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을 뽑아 우리가 사랑하는 바르나바와 바오로와 함께 여러분에게 보내기로 뜻을 모아 결정하였습니다. 바르나바와 바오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또 유다와 실라스를 보냅니다. 이들이 이 글의 내용을 말로도 전할 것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다음에 몇 가지 필수 사항 외에는 여러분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또 곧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과 피와 목졸라 죽인 짐승의 고기와 불륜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것들만 삼가면 올바로 사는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람들이 이렇게 그들을 떠나보내자 그들은 안티오키아로 내려가 공동체를 모아놓고 편지를 전하였다. 공동체는 편지를 읽고 그 격려 말씀에 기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다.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너희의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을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아무래도 아들보다는 딸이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아들보다 딸과 말이 더 잘 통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딸은 장성한 딸입니다. 아무리 딸이라도 아이 때는 어머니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녀는 성장하면서 부모에 대하여 더 많이 알아갑니다. 부모의 친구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친구는 서로 잘 압니다. 그래야 말이 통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의 성숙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종으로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종으로 살아갈 때는 명령을 따릅니다. 자녀들이 아이일 때 부모의 명을 따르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서로 사랑하여라는 계명입니다. 이 계명을 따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성장하여 예수님을 이해하게 됩니다. 주님을 이해하게 되면 이제 종이 아니라 친구가 됩니다. 좋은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고 하십니다. 이웃을 사랑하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당신의 친구로 삼으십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두려움은 무지에서 오기 때문에 오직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리를 깨닫고 모든 두려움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그러면 하느님께서 누리시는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과 여러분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어, 저는 처음에 세례를 받았을 때 종의 관계도 아니고 저는 죄인의, 죄인이었습니다. 하느님은 벌을 주시는 분, 저는 죄를 많이 지은 죄인. 이런 관계였기 때문에 하느님이 굉장히 무서웠어요. 하느님은 벌을 주시는 분. <laughs> 그리고 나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느 순간 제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 그래서 세례를 받고 나서는 아, 하느님의 말씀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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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고 이런 거를 꼭 해야 된다라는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교리로 어느 순간 내가 하느님 믿고 생활하다 보면은 어머 이것도 죄고 저것도 죄고 아, 이 잘못도 또 했네 하면서 와 무서웠어요. 그래서 아, 내가 세례를 괜히 받았나? 아, 내가 이렇게 많이 죄를 짓고 사는지 몰랐네 라는 걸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좀 무서운, 하느님이 무섭기도 하고 난 너무 죄를 많이 짓는 죄인이구나. 아, 어떻게 살아야 맞는 거지? 움직이지 않고 집안에만 있어야 되나? 아, 이런 공포에도 <laughs> 잠시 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활하면서 보니까 음, 좀 내가 너무 좁게 생각했던 것 같다. 좀 어리석었다. 뭘 몰랐다. 라는 어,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죄인이 아니라 어, 약간 함께 하시는 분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나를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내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분. 이 정도까지 좀 하느님과 나의 관계가 어, 많이 성숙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언젠가는 정말 예수님과 터놓고 지낼 수 있는 <laughs> 친구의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소망을 해봅니다. 여러분도 어, 하느님과의 관계가 점점 발전돼서 터놓을 수 있는 친구 간의 관계가 되어서 하느님의 자유를 온전히 누릴 수 있기를 어, 기도해 드릴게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 말씀이 있었는데 잠시 <laughs> 까먹었어요. 어, 아, 그렇게 하느님께서 계속 강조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그 사랑, 요즘 들어 저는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저에게 명령하시고 새 계명을 내려주시고 강조해 주셨나, 이 사랑을 점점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꾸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정말 가장 으뜸은 사랑이구나. 를 점점 조금씩 느끼고 있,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랑을 제 마음속에 점점 키워주시고 넓혀주시기를 청하는 기도를 어, 계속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그 기도 어, 드리고 마칠게요. 주님, 당신의 뜻으로 제 삶의 사랑이 사라지지 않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